대만에 거주 중인 한 부부는 길을 가던 중 도로 한복판에 엎드려 있는 강아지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강아지를 피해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는 차들을 보며 걱정이 됐던 남성은 조심스럽게 녀석에게 접근했는데요. 하지만 강아지는 낯선 이의 접근이 달갑지 않았는지 이빨을 보이며 경계했습니다. 이에 그는 조금 놀랐지만 녀석을 진정시키며 조심스레 다가갔는데요. 강아지 역시 그 마음을 알았는지 조금씩 경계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강아지를 동물병원으로 데려가고 싶었던 부부는 급한 대로 고무 바구니에 강아지를 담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이어 녀석을 검진한 수의사는 심장사상충에 걸렸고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다고 설명했는데요. 혹시라도 강아지에게 주인이 있을까봐 내장칩 확인도 해봤지만 녀석의 몸에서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런 강아지가 눈에 밟혔던 부부는 녀석을 입양해 가족이 되어주기로 결심했는데요. 부부는 강아지에게 망고라는 예쁜 이름을 지어주며 지속적인 치료와 사랑을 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슬픈 표정을 짓고 있던 강아지는 새 가족을 만나 미소천사로 변신했는데요. 앞으로도 강아지 망고가 미소를 잃지 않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개감동이양에서는 반려동물과 관련된 여러분의 많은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